안녕하십니까, 이승우 원장입니다. 제가 치료를 하다 보면 마음이 많이 쓰이는 그런 환자들이 있어요. 저도 사람이다 보니 이렇게 참 안타깝고 그런 환자들이 많은데, 이 환자분이 경제적으로 조금 어렵게 사셔서 안 좋은 행동들은 거의 안 하셨는데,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고 커피도 안 하고, 안 좋은 걸 피하는 게 당연히 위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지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좋은 음식, 신선한 음식들, 이런 것들을 많이 잘 먹어줘야지 위든 몸이든 세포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좀 안타깝게도 이 환자분은 안 좋은 것들은 잘 피하고 컨트롤은 잘 하시는 그런 편인데, 빠듯하게 살다 보니까 바쁘니까 이제 또 좋은 음식을 그렇게 챙겨 먹지는 못했다. 그리고 혼자서 자제분을 키우고 계시는 그런 상태여서 내가 이렇게 안 좋은 질환이 생기면 아이는 어떡할까 하는 불안감을 갖고 저한테 말씀을 하시는데 좀 짠하더라고요. 자기가 뭐 암이나 이런 게 걸리면 뭐 자기도 자기지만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걸 들으면서 이분만큼은 내가 확실하게 문제를 해결해 드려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치료를 시작을 했어요. 치료하면서도 이분이 증상이 계속 좋아지는 걸 느꼈어요. 그전에는 소화가 안 돼서 거의 외식을 못하고 여행 같은 것도 가면 거기서 뭘 사 먹어야 되잖아요. 가서 자꾸 문제가 생기니까 여행도 잘 못 가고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통제된 삶을 살고 있었는데, 치료 중간에 이제 좋아지니까 여행 가서도 뭘 먹어도 되고 그 정도로 많이 좋아졌다고 좋아하고 계셨는데, 치료 끝나고 검사를 해보니까 거의 문제가 사라지니까 그로 인해서 더 심리적으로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놨다, 아이 걱정도 덜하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고 제가 너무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환자 내시경을 보면 어떻게 좋아졌는지 제가 보여드리면, 첫 번째 사진이 식도 초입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소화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꼭 역류로 연결이 잘 돼요. 왜? 위 점막이 못 버텨내면 음식이나 위산을 위가 개워내게 됩니다. 식도 쪽으로. 그래서 위와 식도 사이 이 괄약근이 느슨해지고 여기에 상처, 헐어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고 조직 변화가 생겨요. 이 정도 되면 바렛식도 조직이 변형이 일어나는 그 단계까지 이르렀는데, 치료 끝나고 보니까 거의 새살이 막 돋아났어요. 그래서 이 정도면 역류도 거의 사라졌고, 그리고 새로운 세포가 생겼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문제점이 생길 확률이 완전히 사라진 케이스라고 보면 됩니다. 너무 깨끗해졌죠. 두 개 비교해 보면. 그리고 위 중간, 위각부, 위가 접히는 부위인데 이렇게 보시면 거칠거칠하고 표면이 오돌도돌하고 윤기가 없죠. 근데 치료 후에 보면 매끈하고 촉촉하고 반질반질한 느낌이 나죠. 점막이 살아 올라오고 문제된 부위들이 다 매끈해진 거예요. 그리고 전정부, 하단부 부위인데 울퉁불퉁하고 쭈글쭈글하고 그런 형태가 보이죠. 치료 후에 보면 발그레하니 혈색도 좋아졌고 거의 다 매끄럽게 변화가 일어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늘 내시경을 확인하고 환자가 왔을 때 단지 이제 말로 좋아진다 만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해요. 결과는 내시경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꼭 내시경을 가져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환자 본인도 좋아진 걸 몸으로도 느끼지만 내시경으로 깨끗해진 부분을 확인했을 때 좀 더 불안감을 떨쳐버리고 더 자신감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제 치료된 후를 자세하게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치료 잘 돼서 좋기도 했지만 이 환자분의 이제 걱정과 근심을 제가 들어드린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어요. 지금도 환자가 너무 관리도 잘하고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한 번씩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 환자도 처음에는 병원에서 검사를 했을 때 장상피화생 진단받고 역류도 심하다 이렇게 진단을 받았는데, 그 병원에서는 뭐 딱히 해줄 건 없다, 이거 치료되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를 듣고 거의 포기하고 되게 우울한 상황에서 속도 불편하고 자꾸 이제 더 심해지면 어떨까 하는 불안감에 계시다가 저한테 치료받으러 오셨던 케이스인데, 오실 때 이제 많은 분들이 하는 말씀이랑 똑같은 말씀을 하시죠. 이게 정말 치료가 됩니까? 양방에서는 치료가 안 된다고 하는데, 양방에서는 치료 방법이 없으니까 치료 안 된다고 당연히 얘기를 합니다. 본인들은 치료할 방법이 없어요. 왜? 접근 방법 자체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제가 치료하는 개념, 제가 늘 얘기하지만 몸 전체의 진액이 살아나야지 위장 점막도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위장만 좋아지는 게 절대 아니다. 수면, 피부 상태, 입안, 구강 상태, 안구 상태 이런 게 같이 좋아진다. 그래서 몸이 전체적으로 그런 게 같이 좋아진다는 걸 저는 치료를 많이 해봐서 알고 있고 그게 당연한 건데, 양방에는 그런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위는 위의 문제, 구강은 구강의 문제, 눈은 눈의 문제, 두피, 머리 빠지는 거는 두피의 문제, 뭐 무슨 호르몬의 문제, 그렇게 구분지어서 치료를 하지만 그 한 가지도 해결을 못해요. 해결 못하죠. 그게 당연한 거예요. 해결이 될 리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같은 문제고, 몸이 진액이 고갈됐을 때 몸에 전신적으로 오장육부에 다 같이 나타나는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해결해야 된다. 같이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많은 환자들이 그걸 느끼고 경험하고 다들 그 결과에 만족을 하는데, 그 치료하는 분들이 많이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아, 이렇게 치료가 되고 결과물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데 왜 양방에서는 이게 안 된다 안 된다 주장만 하고 대안도 제시하지 않으면서 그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냐. 맞습니다. 그렇게 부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없고 해결 가능한 문제다. 세상에 해결 못할 문제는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 어떤 식으로든 어떤 방법을 써서든 해결 가능한 거고, 저한테 치료하러 오지 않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제 영상에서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수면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고 스스로 노력하고, 음식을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먹지 말아야 될지 명확하게 구분지어서 행동하고, 그 다음 운동을 얼만큼 운동 강도를 끌어올릴지 이런 것들만 해도 한 단계 한 단계 좋아져요. 그러니까 너무 심한 경우는 도움을 받아야겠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역도 분명히 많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단정적으로 넌 안 돼, 넌 이미 회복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환자가 얼마나 낙담하고 실망하고 우울해지겠어요. 그렇게 말해서도 안 되고, 그게 얼마나 그 환자한테 충격적인 얘기인지를 생각보다 병원에서 잘 몰라요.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치료 안 되는 병이다 얘기하는 건 절대 절대 잘못된 얘기고, 저는 치료할 수 없어요, 그렇게 얘기해야죠. 제가 회복된 환자들 케이스라든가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을지 모든 걸 다 오픈하고 있어요. 제가 제시하는 바대로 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좋은 경험을 하고 계시고 다들 저한테 좋게 말씀들을 해주세요. 제가 정보들을 오픈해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